이루리 씨, 지금 시간 괜찮아요?
네. 아, 네. 이것만 하면 바쁜 거 끝납니다.
아, 그러면 나 좀 도와줘요. 미국 본사에다가 부품 신청한 게 있는데 아직도 도착을 안 해서 담당자랑 직접 통화를 해야 될 것 같아.
본사요?
어.
제가 그렇게 영어를 잘하진 못해서.
아유, 나보다 낫겠지.
영어로 전화? 아, 자신 없는데. 본사가 미국인데 언젠간 닥칠 일이었어.
<laughs>
네.
자, 무슨 전화를 해야 하는 건지 내가 먼저 상황 설명을 해줄게요. 여기 본사에서 온 메일 좀 봐요. 우리가 부품을 신청하고 받은 답신인데 2월 1일에 도착할 거라고 되어 있죠.
네. Estimated arrival date. 추측하고 있는 도착 날짜가 2월 1일이 하니까 저번 주에 왔어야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아직도 안 온 거예요?
아, 안 왔다니까. 그러니까 이 지금 AS 신청한 회사가 펄펄 뛰고 난리가 났어요. 이거 좀 봐봐, 이거 좀.
지난달에 요청한 기술 지원이었었는데 여태 아무 대응을 못한 거예요? 와, 진짜 화날만 하네요. 푸어하고 슬로우한 기술 지원이래요. 아, 그런데 왜 한 달 넘게 처리가 안 된 거예요?
이 회사가 한국에 있는 미국 회사인데 우리 제품을 미국에서 사가지고 돌아온 거라 미국 본사에 AS 신청을 한 거야. 근데 이제 본사는 한국에서 기술 지원을 해야 하니까 다시 우리한테 보냈고, 우리는 부품이 없다고 다시 본사에 신청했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시간은 다 흐르고 고객님은 화가 나고 뭐 이 결국 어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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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골.
I'm sorry? 뭐가 미안하다는 거지? Request compensation for damages?
이 가능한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 이렇게 연락이 온 거지.
아, compensation for damages가 손해배상이고 sorry는 유감이라는 거구나.
아, 그런데 아직까지 부품이 안 와서 어떡해요?
그러니까 오늘은 전화를 해봐야 하는 거죠.
아, 네. 무슨 상황인지 알겠습니다. 본사 담당자 연락처에 있는 번호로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부탁해요. 난 옆에 있을 테니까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봐요.
네.
휴, 침착하게 전화 잘하자. Hello, this is Korea branch. Hello, this is Korea branch.
Hello, this is Korea branch.
헬,
Thank you for calling JJ Enterprises. Our office is open Monday to Friday from 9 a.m. to 5 p.m. and 10 a.m. to 1 p.m. on Saturday.
이 자동 응답이 나오는데요?
아, 본사는 원래 그래요.
If you know your party's extension, please say or enter it followed by the pound key.
Extension? 제대로 들은 거 맞나? Extension은 확장하다 뭐 그런 거 아닌가? 잠깐만. Say or enter. 말하거나 입력하라는 거니까 내선 번호인가 보다. 그런데 pound key는 뭐지?
그 내선 번호를 누르라는 것 같은데요. 내선 번호 아세요?
내선 번호요? 어, 여기 전화번호 끝자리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닌가 본데요. 잠깐 끊을게요.
아, 예전에는 뒷자리였었는데 뭐가 또 바뀌었나? 아, 미국 본사 전화응답 시스템은 뭐가 맨날 바뀌고 들어도 잘 모르겠고, 아, 그거 진짜 고쳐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왜 어떡하지?
아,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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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아, 샵 버튼을 누르라는 말이었구나.
아, 그냥 해요. 기다리다 보면 언젠간 사람이 나오니까 그때 담당자 바꿔달라고 해도 되더라고요.
아, 네.
For information on our services, please press 1. To speak to a sales associate, please press 2.
안 되죠.
네.
For our accounting department, please press 3. To make a comment, suggestion, or a complaint, please press 4. For all other inquiries or to speak to an operator, please press 0 or remain on the line.
0번을 눌러서 상담원이랑 얘기해봐야겠다.
Thank you for calling JJ Enterprises. How may I help you?
Mr. Anderson in the technical department, please.
Please wait while I connect you.
바꿔준대요.
He's in a meeting and can't be disturbed. If you'd like to leave him a message, I will forward it to him when he gets back.
Wait a moment. 지금 회의 중이래요. 그 메시지로 남겨놓을까요?
아, 그래, 오케이.
This is Korea Seoul branch. Parts we ordered have not been delivered. It was scheduled to be delivered last week. Yeah. We need to check on the delivery status. So please tell him to call us.
I'll make sure he gets this message.
하, 끝났다. 자연스럽게 잘했어.
아, 회의 끝나면 전달해 준대요.
아, 잘했어, 진짜. 어, 너무 고마워, 진짜. 아, <laughs> 이야.
네. 빨리 잘 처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내가 진짜, 아우, 너무 감사하네, 진짜.
아무래도 본사 의견 게시판에 올려야지 안 되겠어. 아니, 자동응답이 너무 길고 복잡해서 불편만 더하네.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야 하는 거지? Contact support. 이건 고객 지원인데. 아, 맨 아래 메뉴에 있는 contact가 회사 게시판으로 가는 거다. 피드백 찾았다. 여기에 의견을 쓰면 되겠구나. 이름, 이메일 주소, 제목. 자동응답 시스템을 뭐라고 하지? I think we need to update the automated answering system. It is too long and unclear. I was unsure about what number to select. I think it will benefit our customers if the message is easier and clear to understand. In doing so, I believe our brand image will improve as well.
부르셨어요, 과장님?
아, 루리 씨. 아, 저번에 도와줬던 그 본사 전화 기억나요?
아, 그럼요. 그 저번에 손해배상 청구하겠다고 화내던 그 회사는 잘 마무리됐나 궁금했었는데 잘 됐나요?
아, 다행히도 그쪽에서 관리상 실수가 발견돼서 우리가 무상으로 교체해준 조건으로 마무리 잘 됐어요.
아, 다행이네요.
그래서 말인데요. 알아보니 그런 관리상 실수가 종종 나와서 이 관리 가이드 문서를 사이트 기술 지원 게시판에 자료로 올려놓으려고요. 루리 씨가 스캔해서 파일로 좀 올려줘요.
네?
그런데 파일 올릴 때 저작권 고지를 올려야 된다네요.
아, 무단전재 및 배포금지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군요?
이건 온라인 문서는 아니고 프레젠테이션 문서에 있었던 건데 이걸 참고로 해서 문서 올릴 때 저작권 고지 좀 넣어줘요.
네.
샘플 문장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걸 다시 우리 회사에 맞게 고치면 되겠지? 미국 아니고요. 프레젠테이션 아니고요. 하, 됐다. 일단 이렇게 고 과장님께 보내서 확인받고 올리자.